지속적으로 어, 주가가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거는 좀 단타보다는 장중기 스윙 종목으로 좀 바라보면 좋을 것 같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일타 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업시켜 드릴 수 있도록 어, 확실한 내용, 확실한 정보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요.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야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다는 점 인지해 주시고 한 번씩만 도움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추천주 힌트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올해 수주가 한 구 조 정도 전망이 되면서 이 기업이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자, 두 번째로 국제 인공태양 프로젝트를 참여를 한다는 소식 때문에 주가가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세 번째로 최근 외국인들이 한 십 거래일 정도 꾸준한 매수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럼으로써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종목을 오픈하기 전에 종목 상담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입니다. 이차전지 관련주도 되고 리튬 관련주도 되고 오늘 오 퍼센트 정도 올랐었죠. 마감은 한 사 퍼센트 정도에 마감을 했고요. 오만 원대 오만 오백 원 부근을 좀 돌파를 못하는 그런 흐름이고, 사월 달에 구만 이천 원 갔다가 공매도 우려감과 배터리 아저씨가 손절했다는 이유로 지속적으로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저점을 낮추면서 반등 빠지면서 반등 보이고 빠지면서 반등 세고 또 빠지면서 반등 센데, 이번에도 쭉 빠지면서 반등 보일까 했는데 추가 하락을 보여주면서 반등이 오늘 나왔던 상황입니다. 자, 오늘자 기사입니다. 어반리튬 등 리튬 관련주 장중에 주가가 급등했는데 무슨 일이지? 라는 그런 이제 타이틀이고요. 어, 오늘 전반적으로 앞으로 어, 전기차가 보급 확대로 인해서 리튬이 수요가 좀 급증할 것이다. 그럼으로써 가격도 상승할 것이고 이게 장기간에 좀 지속될 것이다라는 전망이 좀 내비치면서, 그러면서 리튬 관련주가 오늘 상승세를 강하게 전체적으로 좀 보였습니다. 빠지면서 반등이 보이는, 뭐 맨날 나왔던 얘기인데 이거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잘 잡아야지만 어, 급등할 때 빠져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매수 타점 타이밍 잘 모르신다 그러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어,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하게 어, 문의나 이제 상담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어, 기존에 나갔던 종목들의 상승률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 일일 날 추천 종목으로 화인서키트라는 종목 피씨비 관련주가 나갔습니다. 자, 밑에 하단에 보면은 영상은 네 시 오십팔 분에 영상을 제작해 드렸습니다. 이건 역시 오늘 플러스 이십 퍼센트까지 대박이 터졌죠.
시가가 마이너스 영 점 육이 퍼센트로 시작을 했고 고가가 플러스 이십 퍼센트까지 강한 흐름을 좀 내비쳤습니다. 어, 브이아이 걸리자마자 제가 찍어온 건데, 오늘 이거 만약에 제 영상 보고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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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영상을 제작했으니까 이 거래일 만에 뭐 칠 일이 걸린 것도 아니고 뭐 십 일이 걸린 것도 아니고 한 달이 걸린 것도 아니에요. 단 이 거래일 만에 급등세를 내비쳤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라는 거고요. 저희는 매수가랑 매도가를 받아보신 분들은 플러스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을 했고요. 제 유튜브 영상만 보고 매수가 매도가를 모르신 분들은 그냥 그릇만큼 플러스 삼 퍼센트나 플러스 이 퍼센트나 짧게 좀 수익을 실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배너로 문자 일 번 남겨주셔야지만 여러분들도 매수가랑 매도가를 무료로 받아볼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기 때문에, 어, 지속적으로 수익 나는 종목 받아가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좀 챙겨가야겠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유튜브 무료 추천주로 지금 계속 수익을 내드리고 있어요. 영상을 보면 여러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에코프로부터 시작해서 이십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십칠 퍼센트, 칠 퍼센트, 십이 퍼센트, 칠 퍼센트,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 오늘도 마음 에이아이가 오름세를 좀 보였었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지금 오월 삼십일일 날 수요일 종목 에스피지 역시 어, 로봇 관련주라고 설명을 했었고 다섯 시 이십 분에 영상을 제작해 드렸는데, 이건 역시 상승률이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자, 같이 보면은 자, 다음 유월 이일 날 플러스 십 퍼센트까지 급등세를 요렇게 장 초반부터 아홉 시 사십오 분에 고가를 좀 형성했습니다. 이건 역시 플러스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이건 역시 영상을 통해서 매수가 매도가를 모르고 그냥 그릇만큼 챙기신 분들은 플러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뛰기로 수익을 봤을 것이고, 저한테 매수가랑 매도가를 받아보신 분들은 플러스 십 퍼센트를 챙겼겠죠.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위에 상담 번호로 연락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십 퍼센트든 십오 퍼센트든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작은 용기 하나로 계좌가 바뀐다는 점. 추천 종목은 백 퍼센트 부담 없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돈 받는 것도 아니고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하고 있고, 여러분들 계좌 발전을 위해서 확실하고 좋은 정보 그리고 정보 빠른 거 들고 왔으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보유 종목 상담이나 급등주 원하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면은 도움드리도록 하고요. 현재 겪고 있는 고충이나 고민들 빠르게 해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 망설이지 말고 연락 주십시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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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를 기록했다면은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로 상계 처리로 진행하면 되는 부분이니까 기회비용 날리지 말고 연락 주십시오.
자, 오래 기다렸습니다. 오늘 추천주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오일 추천주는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입니다. 코드명 공삼사 공이공이고요. 원전 관련주입니다. 자, 먼저 모멘텀과 기술적 분석을 알아보기 전에 오늘자 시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현충일이라 국장이 쉬죠. 자, 상단에 있는 건 코스피고 하단은 코스닥입니다. 장 초반부터 갭상으로 좀 떠서 시작했고, 코스피가 한 점심때 열한 시까지 쭉 눌렸다가 열 시 반에 중국의 서비스 피엠아이가 발표되고 나서부터 다시 반등을 보이는 그런 흐름이었고요. 코스닥 역시 장 초반에는 좀 눌렸다가 후반 들어서 반등을 좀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디폴트 악재가 해소가 됐고, 그리고 고용보고서가 좀 탄탄하게 나오면서 경기 침체, 경기 침체보다는 경기 확장으로 시장이 바라보면서 어, 지수가 좀 상승 국면에 접어들였고, 그리고 중국 서비스 피엠아이도 열 시 반에 발표를 했는데 예상치보다 좀 높게 나왔어요. 개선되게 나와서 경기 확장 국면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반등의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일본도 지금 삼십삼 년 만에, 어, 삼만 이천 선을 좀 돌파하는 그런 흐름을 오늘 좀 보였었죠. 그리고 나서 장 후반대 돼서는, 어, 상승폭을 좀 말아 내려가는 코스닥은 그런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자, 테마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은 오전장 테마고 오른쪽은 오후장 테마입니다. 어, 오전부터 리튬 관련주가 강하게 좀 치고 올라갔고, 양자암호 쪽도 강하게 치고 올라갔습니다. 아무래도 엑스게이트가 좀 상한가를 가면서 정보보안 관련주들도 강한 흐름을 좀 보였었고, 리튬은 어반 리튬이 오름세를 보이면서, 어, 리튬 관련주들도 소폭, 어, 투심이 개선돼서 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사료나 식량, 곡물 이런 쪽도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아직도 한창이고, 어, 설탕값이 삼 개월 동안 아직까지도 오름세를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 소식 때문에 오름세를 좀 내비쳤던 것 같고, 어, 나머지는 바퀴 달린 쪽도 추가 상승 보여주는 흐름이고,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도 엠오유를 체결했죠. 어, 모멘텀 때문에 한 번 더 오늘 오름세를 좀 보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오후장 돼서는, 어, 리튬에 이어서, 어, 물리보안이나 혹은 에이아이, 챗봇 이런 쪽이 좀 한 세 시쯤 돼서 좀 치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좀 보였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번 주 금요일 날 챗봇의 아버지 샘 올트먼이 한국을 좀 방문한다는 그런 소식 때문에 오름세를 좀 같이 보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오전장에 정유주도 좀 올랐다가 다 말아 내렸죠. 오펙 플러스 때문에 올랐다가 좀 말아 내려가는 그런 흐름을 좀 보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모멘텀으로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는 꿈의 에너지로 불리는 인공태양 프로젝트를, 어, 직접 설계하고 제작한 기기도 공급한다 라고 해서 오름세를 좀 보였었고, 국제 핵융합 실험로부터 이제 국제기구에 공급할 가압기를 좀 출하하면서 매출 상승으로 이뤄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때문에 오름세를 좀 내비쳤습니다. 어, 김종두 두산 에너빌리티 원자력 비즈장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국내외에 축적한 경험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유럽의 엄격한 기준을 충족시킨 만큼 앞으로 유럽 원전 주기기 시장에도 참여를 확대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다라는 그런 포부를 내비쳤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 오월 십오일 날 신한울 삼, 사 주기기 제작 착수식이 이루어졌었습니다. 국내 국외 어, 토탈 지금 수주가 한 사조 정도, 상반기에만 수주 계약만 지금 사조 정도를 이루고 있는 상황이고요. 한수원과 지금 한 이조 구천억대의 공급 계약을 맺었고, 국내에서 신한울 어, 삼 호기, 사 호기 건설 계약으로 이것도 계약을 맺었고, 해외에서도 지금 계약을 꾸준하게 맺고 있어요. 일조 한 천억 정도, 우즈베키스탄도 육백억 정도 체결을 했고, 지속적으로 토탈 한 사조 원 정도 맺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앞으로 한 구조 정도 추가적으로 한 오조 정도죠. 플러스 오조 정도 추가 수주를 계약을 좀 앞두고 있고 그렇지 않을까라는 전망이 내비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럼으로써 관계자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대형 가스터빈 실증, 에스엠알이나 뭐 설계, 조달, 시공 이런 타겟 계약이나 추가 발굴 노력으로 연간 수주 계획인 팔조 팔천억 정도 달성에 순항 중이다. 수익성이 좀 좋은 원자력 수주 비중 확대로 중장기 이익 개선이 좀 기대가 된다고 얘기를 했고, 업계 관계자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정부가 해외 원전 수출 확대에 힘을 쏟는 가운데 앞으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장 큰 수혜를 받게 될 것으로 보인다. 올해 수주 목표에 무난하게 달성할 것으로 기대가 되면서 어, 대형 원전을 중심으로 한 사업 포트폴리오 변화는 외형 성장의 기폭제가 될 것이다 라는 코멘트를 브리핑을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브랜드 평판입니다. 어, 유월 이일 건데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참여 지수든 미디어 지수든 소통 지수든 커뮤니티 지수든 시장 지수든 브랜드 평판 지수든 지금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소식이고요. 일 분기 실적도 매출액은 전분기 대비해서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지만은 전년 동기에 비해서는 플러스 삼십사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도 구십 퍼센트, 삼백 퍼센트, 천사백 퍼센트를 지금 흑자 전환까지 이루어가고 있는, 길게 보면 길게 볼수록 재무 상태가 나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급면으로도 보면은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오월 십구일부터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사고 있구나. 기관은 샀다가 팔았다가 샀다가 반복하고 있는 상황이구나. 반면에 개인은 지속적으로 수익 날 때마다 수익 실현하는 그런 흐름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봉입니다. 오월 십구일부터 지속적으로 사고 있다고 하죠. 이때부터 지속적으로 어, 주가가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거는 좀 단타보다는 장중기나 스윙 종목으로 좀 바라보면 좋을 것 같고, 자, 주봉도 지속적으로 저점을 높이면서 시월 달에 만 이천 원 찍다가 그 뒤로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좀 만 오천 원 부근을 좀 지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면서 파동을 그리면서 지속적으로 수익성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매수가랑 매도가 알고 싶은 분들은 위에 상단 배너로 연락 주시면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타가 아닌 이상은 조정 나올 때 비중을 확 실을 때 그 부분이 어딘지 모르겠다. 나는 주식한 지 처음이라서 초보라서 왕초보라서 잘 모르겠다. 그러신 분들은 믿고 연락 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까지 삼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구 퍼센트, 십이 퍼센트, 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일 퍼센트 안 쓴 것도 있어요. 무수하게 지속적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든든한 버팀목이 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 크게 갈 종목 위주로 삼십 명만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상담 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고요. 웬만하면은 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계좌 변화가 필요한 사람들, 수익이 잘 안 나는 분들, 그런 분들로 연락 주셔서 계좌 발전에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추천주는 두산 에너빌리티였고요. 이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이상 주식 일타 강사였습니다.